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탈출맵이라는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름을 제작자님이 안 했는데 쉬운 탈출맵이라 하네요. 앞으로 전진, T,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안녕하세요. 한복의 트리라고 합니다. 이 맵은 직접 만들었습니다. 제목, 쉬워도 해봐라. 이 작은 방을 탈출하라. 엄마가 죽었다. 그 죽은 놈은 찾아 죽일 거다. 자, 그럼 가자. 계신데? 아니다. 근데 그렇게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가는 길 어떻게 험할 줄이야. 자, 그럼 이제 범인을 죽이러 가자. 아래로. 오프프. 숨 참기 힘들다. 그놈을 죽이기 위해서 칼이 필요하겠어. 칼이 없군. 하지만 내 주먹으로 죽여주지. 앞으로 100m 남은 것 같군. 하, 멀다. 살아남기 나쁜 자식. 아, 건물이 높아. 떨어진 건가? 떨어지면 죽겠는데. 하, 자, 그럼 올라가자. 어렵다. 떨어져야 할 것. 자, 간다. 오케이. 헉, 무덤이다. 잠깐만. 잠시만. 이 무덤은 누구 걸까? 엄마 묘지, 아빠 묘지. 지옥, 천국을 둘 중 하나가 천국이다. 지옥을 찾아서 죽여라. 이게 아니다. 엔딩. 범인 묘지. 밑으로 내려가세요. 쉬웠죠? 간단한 탈출맵. 초보자들에게 짱인 탈출맵입니다. 제작자 1인, 제작시간 1일, 제작시간 한복대리. 감사합니다. 이야, 재밌다. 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